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강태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에테나 코인입니다. 금일 에테나 코인은 비트코인의 영 점 이 퍼센트가량 조정으로 인해서 현재 약 일 점 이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하지만 에테나 코인은 상장 이래로 좋은 흐름을 가져오면서 지금 거의 비트코인 시장을 이 상승으로 주도시키는, 주도시키는 코인으로 봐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제가 금일자 영상은 이 에테나 코인 때문에 좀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금일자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 에테나 코인은 단기적으로 재단 측에서 락업 물량 해제 이슈와 락업 물량 소각 이슈 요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해서 좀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건 에테나 코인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단기적 폭발적 장대 양봉 현재 부근에서 더 큰 폭으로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부근에서 전 최소한 못해도 오십 퍼센트에서 이 백 퍼센트 사이에 장대 양봉이 나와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에테나 코인 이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락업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서를 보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차트를 보고 넘어가자면, 현재 에테나 코인은 요 정도 폭의 반등을 보여줬으면 현재 이평선들 완벽하게 이 상방을 향하면서 정배열을 그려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현재 구간은 사실상 정배열이 아닌 이미 골든크로스 동반되면서 상승 패널 거의 막바지 부분에 위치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상승 패널 초입 구간에 위치해 있고, 현재 에테나 코인은 큰 폭으로 조정을 받지 않고 위아래로 꼬리를 남기면서 현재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전부 다 소화시키면서 조정을 건강하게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 말은 이 앞서 있을 이 락업 해제 호재 발표와 동시에 그때서야 이평선들 골든크로스 동반이 되면서 이 큰 폭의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반등이 나와줬을 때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전부 다 소화시키고 올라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호가창을 매우 가볍게 들어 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일시적인 이탈이 있었었던 이 칠백오십 원 부근에선 다시금 고래와 기관이 대거 매집한 흔적이 드러났는데, 요 라인에서 다시금 고래와 기관이 진입했다는 얘기는 현재 이 앞서 있을 락업 해제 호재에 힘을 실어줄 준비가 너끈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이 칠백오십 원 구간에서 고래와 기관이 들어왔지만 요 정도 폭의 반등을 보여줄 때도 아직까지도 나간 흔적이 없는 모습으로 봐서 분명히 더 큰 폭발적인 반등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현재 구간이 절대로 절대로 매도하시거나 손절하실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물을 타셔서 평단가를 낮추시고 홀딩하고 대기하셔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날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을 가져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앞전에 말씀드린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들 때문인데, 현재 공식 문서들에는 이렇게 lockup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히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몇 가지 기술력에 대한 호재가 나와 있는데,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건 저희는 이 lockup 문서에 나와 있는 일정대로 움직이면 보다 손쉽게 수익 챙겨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하지만 조금 중요 부분은 이렇게 블러 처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공식 문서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적으로 발표할 수 없음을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뭐 어떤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이딴 건 절대 하지 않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요 하단의 번호로 제 직통 번호인데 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이 문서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뭐 금전 요구는 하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만큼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조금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제가 텔레그램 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해드리고 있고, 오늘자 입수한 공식 문서들 가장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를 올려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업이라고 똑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텔레그램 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구독, 좋아요만큼만 꼭 좀 요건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 부탁드리겠습니다.